그 다음에 삼 번은 삼 번에 이제 뭐 금방에 우리가 했던 거는 몇, 몇 개였노? 가로가
두 개?
바로 두 개였나?
가로가 하나, 하나.
하나였다 이거.
네.
근데 이제는 봐라. 두 개 있어, 두 개 이렇게.
응,
<clears throat> 그럼 이때 이거, 이거 또 곱해야 되잖아.
응,
이래가지고 어, 다 전개시켰을 때 x의 계수를 구하라 이 말이야.
응,
이거 뭐야 하는 말이야 이거. 오승 공식이 없잖아.
응, 응,
맞지? 이승은 있지만은. 아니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따로 따로 해가지고 파스칼 삼각형으로 계수 구해가 풀어도 되겠다.
응, 네,
근데 뭐 귀찮아. 그래서 요 놈을 요 놈을 풀자 말이죠. 요 놈을 오씨의 R에 x의 오 마이너스 R승 이의 R승 이걸 잡자 말이지.
응. 그, 아, 이에, 응, 응,
그러면은 이놈은 그냥 뭐 풀 수 있잖아 이거는.
응,
이 엑스 플러스 일 되잖아.
응,
그러면 이놈하고 이 세 개를 곱해가지고 x가 나올 수 있는 걸 찾아내야 될 거 아니야.
네, 응,
맞죠? 이거는 지 아무리 작은 게 몇 차고 상수부터 오 차까지 있지.
네,
그럼 이놈하고 이놈하고 곱하면은 x가 나올 수 있나?
아니,
못 나와. 이놈하고 곱해가지고 x 나올 수 있나?
아니, 네,
요놈이 상수항 되면 되잖아. 그 다음에 요놈이 일 차항 되면은 요거 곱하면은 x가 나와. 그럼 두 가지는 되네.
네, 네,
요건 안 되고. 그래서 요거 두 개만 푸는 거지.
네,
그럼 요거 정리한 게 <clears throat> 오씨의 R, 이의 R승. 이거 두 개 곱해야 되니까 이, 맞지? 이 하나 더 붙고, 그 다음에 x, x니까 얼마나?
네, 네,
x의 육 마이너스 R승 될 거 아니야.
네, 네,
이렇게? 이놈이 x 되려고 하면 얼마 돼야 되노? 육 마이너스 r이 얼마 돼야 되노? 일 승 되면은 x 나온다, 이거. 그래서 r은 얼마고?
응,
오제? 오지 얼마면은 오씨의 오, 이의 오승 곱하기 이. 이게 한 개 계속 구한 거지.
응,
얼마고? 육십사.
응,
그 다음에 이제 이놈 두 개야. 이놈 두 개, 이놈 곱하면 말하잖아.
응,
그럼 이놈만 따지면 되니까 이거는 오씨의 R, 이의 R승, x의 오 마이너스 R인데 이 오 마이너스 R승이 얼마 되면 돼? 일 되면 되니까 R이 사네.
응,
사를 집어넣으면은 오씨의 사, 이의 사승. 맞지?
응,
그러면 오 곱하기 십육, 팔십이네.
응,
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니까 합하니까 답이 얼마고? 백사십사가 되겠네.
응,
백사십사.
응, 응,
됐죠? 아마 이렇게 안 해도 이렇게 해도 돼. 이걸 R로 썼다 이거. 이거는 다른 문자 쓰는 거지 이렇게.
응,
이씨의 S, X의 이 마이너스 S, 일의 S 이렇게 해도 돼.
이래가지고 이거랑 앞에 거 일반항이고 이거는 뒤에 거 일반항이잖아.
네.
두 개를 곱하니까 이 씨의 S, 오 씨의 R, 그 다음에 계수는 이의 R승, 그 다음에 X의 이 마이너스 S하고 이거 두 개 다 계산하면 얼마 되노? 칠 마이너스 R 마이너스 S 승 이래 될 거 아니야.
음.
이 칠 마이너스 R 마이너스 S가 X로 올라오면 일 승 돼야 된다 이거.
음.
그래서 R 플러스 S는 얼마고? 육이지?
음.
근데 S는 될 수 있는 값이 얼마밖에 돼? 이까지밖에 될 수가 없어.
음.
S는 이까지. 이 넣으면 이거 사고, 이거 일 넣으면은 이거는 오고, 이거 영 넣으면은 이거는 육이고, 맞죠?
음. 음.
그럼 육 될 수 있나?
음. 음.
육 안 되잖아. R도 오까지잖아.
음.
그래서 이 답 두 개밖에 없어.
음.
R이 사일 때 R이, 아, S가 이고, R이 오일 때는 S가 일일 때, 이 두 개를 계산하면 답이요.
음.
육이 이항 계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은 <clears throat> 어, 사를 넣으니까 S는 이 넣으니까 이 씨의 이, R은 사 넣으니까 오 씨의 사, 이의 사승 더하기 밑에 거 오, 일일 때는 이 에스의 이 씨의 일 곱하기 오 씨의 오, 이의 오승. 이거 계산해도 답이 백사십사가 나와.
음.
원래대로는 이렇게 하는 거지. 많으면은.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다. 이거는, 이거는 뭐 정식 x 플러스 일밖에 없거든. 너무 하면 돼. 이거는 십 씨의 R에 x 이승의 십 마이너스 R승 곱하기 마이너스 이 와이의 R승.
마이너스 이 R.
그러면은 이거는 십 씨의 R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R승, x의 이십 마이너스 이 알, y의 R승 이렇게 되거든.
음.
맞지? 근데 이놈도 앞에 항이 두 개 있으니까 x랑 요거랑 곱해가지고 요래 만들 수도 있잖아. X 곱하면 y는 안 변하잖아.
네.
그럼 y가 얼마 되노? 삼승, 삼승, r이 삼이지?
음.
R 삼 넣으면 얼마 나오노? 십사승.
음.
요거 하나 곱하니까 십오승 맞지?
음.
그러면 첫 번째는 r이 삼일 때 삼 넣으면 십 씨의 삼 마이너스 이의 삼승 또는 그 다음에는 상수항 요 일에다가 이거 곱해가지고 만들 수 있겠지?
음.
이때는 변화가 없잖아, 이거는.
음.
얘는 삼이잖아.
음.
삼 넣으면 이거 십오승 안 나오지?
음.
답 하나밖에 없네, 이거. 끝이네, 이거.
근데 왜 저기 마이너스 이 알이에요?
어디에?
십 씨 알 다음에.
이게 이건 마이너스 이 알승.
네.
계수하고 y하고 분리시켰다, 이거. 여기까지가 이항 계수 아이가.
음.
그러니까 요거 두 개 분리시키고 마이너스 이 알승이고 y 알승이고.
아, 아.
그러면 이거는 삼, 이, 일 분의 십, 구, 팔 곱하기 마이너스 팔.
음.
약분하면은 사, 이거 십이, 구십육, 이거 똑같네. 마이너스 구백육십이네. 됐죠?